사진 출처, 없는 거리와 상점의 이미지 챗GPT 생성. 최근 자영업자들의 채무 불이행 문제가 심각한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고 있다. 금융권에 따르면 자영업자들의 대출 연체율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는 코로나19 팬데믹의 여파, 경기 둔화, 금리 상승 등이 복합적으로 맞물린 결과로 분석된다. 이러한 문제는 자영업자들이 생계를 유지하면서도 대출 상환 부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현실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자영업자들은 사회적 거리두기와 방역 조치로 인해 매출 급감이라는 타격을 받았다. 일부는 정책적 금융 지원으로 한숨 돌렸지만 대출 상환 유예가 끝나면서 부담은 다시금 현실로 돌아왔다. 특히 최근 금리 인상은 변동금리 대출을 선택한 자영업자들에게 직접적인 타격을 주고 있다. 한국은 행위 자료에 따르면 자영업자들의 대출 잔액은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며 이들의 금융 리스크를 가중시키고 있다. 전문가들은 자영업자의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구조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지적한다. 단기적인 대출 유예나 감면 정책만으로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장기적으로는 경영 컨설팅, 사업 전환 지원, 금융교육 등 다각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또한 일부 전문가들은 자영업자들에 대한 신용회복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의 전환을 도울 필요가 있다고 강조한다. 현재 정부와 금융권은 다양한 지원책을 내놓고 있지만 실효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대출 상환 연장을 통해 일시적으로 한숨 돌릴 수는 있다. 하지만 매출 기반을 강화하거나 새로운 사업 기회를 모색하는 근본적인 지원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온다. 자영업자들의 부채 문제는 개인을 넘어 사회적 문제로 번지고 있다. 부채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기적인 지원을 넘어 구조적이고 지속 가능한 대책이 마련되어야 한다. 정부와 민간의 협력을 통해 자영업자들이 안정적으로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사회적 안전망을 강화하는 데 힘써야 한다. 이러한 노력이 뒷받침될 경우 자영업자들의 재기 가능성을 높이고 전체 경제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자영업자의 부채 문제는 단순한 금융위기가 아닌 경제 전반의 건강성을 좌우하는 중요한 문제다. 정부, 금융권, 사회 전체가 협력해 근본적인 해결책을 마련하지 않는다면 이러한 위기는 지속적으로 심화될 가능성이 크다.
자영업자들이 안정적으로 사업을 운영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함으로써 이들의 부채 위기를 줄이고 경제 전반의 회복을 도모해야 할 시점이다.